계절의 여왕 5월 가정의 달 이 시상식을 갖게 됨을 매우 영광스럽게 생각합니다. 그리고 오늘 수상하시는 수상자 여러분 축하드립니다. 수상이라는 건 단순히 수상으로 끝나는 게 아니고 나라와 미래를 견인하는 여러분들을 찾는 수상자의 시상식도 합니다. 수상을 했다고 해서 그냥 책임이 끝나는 건 아닙니다. 다시 시작, 새로운 시작, 새로운 도전으로 더 나아가서는 글로벌 세계에서 앞장서는 그런 모범적인 대한민국 한국인이 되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정치판이 상당히 혼란스럽습니다. 하지만 여러분들까지도 흔들리서는 안 됩니다. 대한민국 유권자 여러분께서 뽑은 선택한 선택인 만큼 후회도 하지 말고 더욱 지켜보시고 앞으로는 절대절명의 유권자로서의 책임을 다해주길 바라고, 이 행사는 곧 대한민국의 미래를 위해서, 화합을 위해서 박금실 회장께서 노심초사해가면서 <clears throat> 준비한 행사가 아닌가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 행사를 위해서 수고하시는 스태프팀 여러분께서도 감사의 말씀 드립니다. 수상자 여러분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 특히나 우리나라는 효의 인식이 잘못되어 가고 있습니다. 효에는 나라의 미래의 근간입니다. 효를 모르는 사람은 미래가 없습니다. 앞으로 가정에 돌아가면은 부모에게 효도하고 나라에 충성하는 그런 마음으로 재다짐해 주셨기를 간곡히 부탁드리고 여러분 앞날에 행운이 있기를 기대합니다. 감사합니다.
네.